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그 날씨가 말입니다. 엄청 덥죠. 아, 며칠 동안 저 엄청나게 더웠었는데 오늘만 또 조금 저 시원한 것 같네요. 또 최근에 이 왜 이렇게 더운지 모르겠어요. 지금 저 저번 달이 그 처서 아니었어요? 그 더위가 물러간다는 그 처서요. 아니 뭐 처서가 되면은 뭐 그 기가 막히게 또 뭐 시원해지고 어쩌고 한다고 하는데 뭐 그렇게 된 때도 며칠 있었겠죠. 그런데 뭐 이내 더, 더 더워졌어요. 여름 이상으로 뭐 찜통 더위였죠. 최근에 바람 한 점도 없고. 물론 뭐 그 절기에 맞게 잠시 그 계절을 느낄 수 있는 시간들이 조금 있기는 해요. 있기는 한데 이내 또 뭐 그 다시 뭐 예전 계절처럼 그렇게 이제 되돌아가 버리곤 하죠. 그런 것을 보면 말이죠. 이 투자도 그 절기랑 비슷한 것 같아요. 투자도 뭐 어느 날 좀 이제 호재가 좀 생겨가지고 앞으로는 좀 가격이 많이 오르지 않을까 싶으면 영락없이 다시금 또 조정을 보이죠. 조정을 보여가지고 언제 끝날지도 모르게 조정을 보이다가 다들 뭐 지쳐서 나가 떨어지고 기대를 끄게 되면 그때서 이제 또 쌈박 올라버리죠. 그럼 사람들이 이제 이번에는 안 속아야지 그러고 있으면 이번에는 또 이제 또 계속해서 올라요. 그러니까 하여간에 이 투자자들이 생각하는 거하고는 완전히 반대로 가는 게 이제 이 주식이나 <laughs> 코인이에요. 어쩌면 그렇게 정확하게도 반대로 갈까요? 근데 거기에는 말이죠. 이 투자가 또 사람들이 이제 노심초사하기 때문에 자기가 이제 그 노심초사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 그것이 또 이제 더욱더 반대로 가는 것처럼 느껴지는 그런 면도 다분히 있어요. 그런 면도 다분히 있고 또 대중의 심리가 그 세상에 그 메이저들의 농간지에 막 놀아나는 그런 것도 있고 그런 것들이 이제 복합돼 가지고 항상 이 주식이든 코인이든 이제 투자자들의 이제 기대를 저버리고 그렇게 이제 반대로만 흘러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투자자들이 이제 돈을 잘 벌지 못해요. 그럼 이제 앞으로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자, 그래서 말입니다. 오늘은 저 여러분께서 앞으로 이제 이 상승 전망이 굉장히 좋은 이 리플 엑스알피라는 코인을 절대 놓치지 말고 꼭 붙들고 있어야 되는 그런 이유, 그 이유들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자, 여러분 최근에 뭐 이런 뉴스 기사가 있었어요. 리플 씨이오 엑스알피 결제 속도 해결한다면 차세대 비트코인 될 것, 뭐 이런 내용이죠. 그러니까 이제 리플 엑스알피가 지금 결제 속도가 지금 상당히 빨라요, 사실은. 그러니까 이제 이 암호화폐 하는 사람들은 이미 이제 이 리플 엑스알피를 활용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제 해외 거래소로 코인을 보내고 할 때 이제 이 리플 엑스알피로 이제 바꿔서 보내거나 이렇게 하면은 수수료도 엄청나게 싸고 결제 속도도 무지무지 빨라요. 지금 몇 초 안 걸려요. 일 분이 채 안 걸립니다. 한 몇십 초 정도 걸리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본다면 일반 은행들이 해외로 뭐 송금하거나 뭐 이럴 때 지금 뭐 시간 어마어마하게 걸리는 거에 비해서는 비교도 안 되게 지금 리플 엑스알피가 빠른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 결제 속도를 더 빠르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전에도 이제 리플 씨이오가 이런 내용으로 이제 그 차세대 비트코인을 여러 번 주장을 하기는 했었어요. 자, 그렇게 더 빠르게 하면 이 리플 엑스알피가 이제 충분히 차세대 비트코인이 될 것이다. 비트코인 이상으로 인기를 끌고 비트코인 이상의 가격을 형성할 수 있다. 지금 뭐 이런 내용이에요. 물론 비트코인은 지금 그 리플 엑스알피보다 속도가 엄청나게 느리죠. 리플이 이제 비트코인보다도 속도는 한 천 배 이상 빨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비트코인을 능가할 것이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그 속도로 뭐 능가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비트코인 이상의 이제 인기를 차지하게 되고 전 세계 대중들이 이제 비트코인보다 리플을 더 선호하게 될 것이다, 뭐 지금 그런 얘기예요. 자, 내용을 보시면 가상자산 전문 미디어 에프엑스 스트리트가 리플랩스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발언에 주목했다 그랬어요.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리플이 수조 달러 상당의 문제를 해결한다면 제이의 비트코인이 될 수 있다고 주장했기 때문이다, 뭐 이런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수조 달러 상당의 문제라면 바로 거기에는 이제 리플의 속도 문제가 포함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제 리플이 이제 그 국제 송금을 한다든지 뭐 결제를 한다든지 할 때 그 속도 문제에 이제 걸린 돈이 바로 뭐 전 세계에 이제 수조 달러 이상이 된다는 뭐 그런 얘기죠. 자, 그 다음을 보시면 또 리플이 하고자 하는 일의 핵심에 엑스알피를 두고 비트코인이 해결하려 한 본래의 문제인 차세대 디지털 자산 설계 중 일부를 해결하려 노력 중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비트코인이 해결하려고 하는 그 본래의 문제라는 게 뭐냐면 바로 그 속도 문제죠. 비트코인은 이제 모든 면으로 뭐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인정받는 코인이죠. 그러니까 이제 완벽하게 탈중앙화가 돼서 누구의 간섭도 받지 않는 그런 코인이다 해가지고 지금 인기를 많이 얻고 있는 것이죠, 비트코인이. 그런데 비트코인의 그 치명적인 약점이 바로 속도가 느리다라는 거죠. 아, 코인이 속도가 느리면 그게 뭐 어디에 쓸모가 있습니까? 앞으로 이제 코인으로 뭐 결제도 하고 뭐 그렇게 하는데 속도가 느리다고 해서야 그 쓸모가 별로 없죠. 그런데도 이제 이 비트코인은 앞서 말씀드린 그 탈중앙화 코인이라는 점과 더불어 순전히 그 초기에 그 암호화폐 시장에 이제 처음 나왔다는 그 초기 코인이라는 그 이점 때문에 지금 전 세계인의 이제 관심을 얻고 이제 지금 가격이 수천만 원대까지 간 거예요. 그러나 이제 실용성 면에서는 제로라는 얘기죠, 비트코인이요. 바로 여기서 이제 리플이 비트코인이 가진 그런 문제들을 리플이 이제 완벽하게 이제 해결하고 이 속도 면에서도 이제 최고의 코인이 됨으로써 나중에는 이제 비트코인마저도 이제 추월하겠다, 뭐 그런 그 야심이에요. 리플 씨이오의 야심이요. 충분히 가능하다고 봐요, 저는요. 자, 그 다음 보시면 리플은 스위프트 메시지 시스템을 도입하여 결제 시간이 오래 걸리는 문제를 해결하려는 혁신적인 시도를 추진하고 있다 그랬어요. 이 스위프트 메시지 시스템이 바로 이제 속도와 관련된 리플에서 지금 연구하고 또 추진하고 시도하고 있는 그런 멋진 시스템이에요. 여기서는 뭐 스위프트 메시지 시스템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 안 드릴 테니까 이제 여러분 인터넷 한번 참고해 보세요. 인터넷 다 나오니까요. 자, 그 밑에 보시면 이제 엑스알피는 리플이 해외 송금을 지원한다는 점에서 투자자의 관심을 끌어모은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리플 엑스알피는 지금 해외 송금에 특화된 코인이죠. 결제, 송금 뭐 이런 거요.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해요. 앞으로 전 세계적으로 뭐 결제 송금과 관련해서 얼마나 많은 돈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까? 그 어떤 분야보다도 이 해외 송금 분야에 코인이 가장 많이 활용되죠. 세계인의 관심이 가장 높기도 하고요. 자, 그러니까 리플 엑스알피는 각국의 국내 결제 및 국내 송금은 물론이고 바로 이제 이 해외 송금을 지원한다는 점에서 리플 엑스알피가 이제 전 세계인의 관심을 지금 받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이에 갈링하우스는, 리플 씨이오 갈링하우스는 엑스알피가 디지털 자산 성숙도의 핵심이며 자산 거래 문제를 해결하면서 고객에게 실질적인 가치를 제공한다고 주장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방금 말씀드렸듯이 리플 엑스알피가 전 세계인의 이제 송금과 거래에 쓰임으로써 이제 전 세계인들에게 이제 실용성이 가장 높다는 그런 얘기예요. 자, 그런데 말입니다. 뭐 그 회사의 씨이오가 자기 회사의 그 제품을 놓고 뭐 그거에 대해서 이제 크게 좋은 전망을 가지고 하는 것은 뭐 당연한 일이죠. 뭐 어떤 분야든지 뭐 다른 회사들도 그 회사의 오너라면 그런 식으로 이제 자기 제품을 띄우고 좋은 전망을 이제 피력함으로써 소비자로부터 이제 좋은 인식을 받으려고 노력을 하죠. 그러나 이제 그런 것과는 달리 이 리플 씨이오가 이 얘기한 것은 상당히 의미가 있어요. 왜냐? 리플은 지금 가시적으로 여러 가지 리플 엑스알피의 장점들, 앞으로 리플 엑스알피가 크게 뜰 수밖에 없을 만한 그런 부분들을 가시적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 분야에서요. 예를 들면 뭐 리플 엑스알피를 지금 전 세계 그 중앙은행 화폐로 쓰게 만들려고 각국의 담당자들하고 이제 그 만나가지고 영업을 하고 하면서 이제 또 소기의 성과를 거두고 그러고 있죠. 그리고 또 이제 리플 엑스알피를 자기네 나라에 이제 화폐로 쓰고 있는 그런 나라들도 생겼어요. 그리고 이제 이 리플 엑스알피를 보유한 이 리플랩스라는 회사가 또 전 세계의 이제 기관들 있죠. 기관들의 이제 암호화폐를 이제 그 수탁해주고 관리해주는 그런 사업을 리플랩스가 이제 실행하고 있죠. 그러니까 세계 최대의 암호화폐 수탁업체인 메타코도 인수하고, 또 최근에는 이제 미국 네바다주의 암호화폐 수탁업체 이제 포트리스 트러스트 뭐 그 회사를 또 인수하고, 이런 부분들을 이제 실제적으로 이제 가시적으로 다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보면 말이죠. 그 암호화폐 회사들이 대부분 말이에요. 순전히 다 전망만 있고 실질적으로 가시적으로 보여주는 게 별로 없어요. 암호화폐 회사들 보세요. 지금 전부 다 뭐 전망만 뭐 그냥 무성하죠. 그 전망이라는 건 사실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기업 같은 경우는 말이죠. 주식에서 기업 같은 경우에는 전망이 있으면 투자자들이 그 전망만 믿지는 않아요. 그 회사의 이제 오너가 말하는 그런 전망 같은 것은 그냥 참고사항일 뿐이죠. 주식에서는 말이에요. 실질적인 성과예요. 성과가 나타나야 돼요. 성과가 나타나야 투자자들이 이제 관심을 가지고 그 주가가 오르고 그러죠. 그러니까 영업을 잘해서 이제 어떤 영업 실적을 거둔다든지 주식에서는 그렇게 되는데, 이 암호화폐는 또 초창기 산업이기도 하고 아직도 이제 검증이 안 된 업체들이 많다 보니까 수많은 이제 사기성 있는 업체들이 뭐 어떻게 하겠다 어떻게 하겠다 뭐 해가지고 엄청나게 자기 회사가 좋은 것처럼 자기 회사에서 만드는 그 코인이 괜찮은 것처럼 그런 식으로 뭐 이렇게 저렇게 부풀려 가지고 이제 투자자들을 이제 현혹해서 가격을 끌어올린 다음에 자기들이 이제 팔아치우고 어디로 사라지고 그렇게 끝내고 하는 경우가 지금 비일비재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 회사의 오너가 말한 그런 전망만 믿고 투자하다가는 큰 낭패를 보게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리플랩스라는 회사가 지금 말하는 이 엑스알피는 그와는 차원이 완전히 다르다는 얘기예요. 실질적으로 그렇게 가시적인 성과를 다 보여주면서 지금 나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리플 씨이오가 말하는 이 차세대 비트코인 운운하는 이런 말들이 상당히 일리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러므로 여러분께서 투자로 돈을 벌려면 말이죠. 제일 중요한 게 그 목매지 말아야 돼요. 목매면 일단 지는 거예요. 아, 인간관계에서도 그렇고 남녀관계에서도 그렇고 목 매는 사람이 일단 지는 거 아닙니까? 아, 목 매면 누군가가 그것에 막 애탕가탕 목을 매잖아요. 그럼 그 상대방은 그것을 기가 막히게 알아차려요. 인간관계에서도 말이죠.
상대가 자기를 막 그 좋아하고 자기한테 목을 매는 것 같으면, 그런 낌새가 느껴지면 여지없이 그걸 눈치채고 이제 상대방이 이제 거만하게 나오죠. 아, 놀라워요, 인간관계가. 남녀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상대방 이성이 이제 자기를 좀 좋아하는 것 같은 그런 눈치를 까잖아요. 눈치를 깐다라는 게 좀 그렇고 눈치를 채잖아요. 그러면 여지없이 교만하게 나와요. 함부로 보기 시작하고요. 인간관계가 그래서 어려운 거죠. 아니, 인간관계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살이가 다 그런 식이에요. 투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리플 투자하시는 분들도 말이죠. 하루하루 이제 그 종목의 가격 흐름에 이제 민감하게 반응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이제 끌려다니게 되죠. 끌려다니게 되다 보면 이제 불안해지고, 그러다 보면 이제 시장의 분위기에 이제 압도당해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투자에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샀다 팔았다 한다든지, 아니면 불안해서 일단 팔고 다음에 산다 뭐 이렇게 계획을 하다가 나중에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이제 영원히 종목을 놓쳐버린다든지 뭐 그런 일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리플 투자하시는 분들은 말이죠, 이렇게 이제 좋은 전망을 가지고 있는 이 리플 엑스알피를 단기적인 뭐 가격의 오르내림에 휘둘리지 않고 차분하게 이제 가지고 계시는 것이 바로 이제 성공 투자의 핵심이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리플은 조만간 엄청나게 멋진 모습을 보여주기 시작할 거예요. 자, 그러므로 여러분께서는요, 이런 시장 분위기에 이제 흔들리지 마시고요, 항상 차분하고 지혜로운 투자로 앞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멋진 수익들을 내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